제가 한번 이번에 도착해 있는 사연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디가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천안에 거주하면서 대표님 영상 잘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한번 올라가서 대표님과 상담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일이 많아 쉽지 않네요. 올라가기 전에 대표님이 계속 이야기하신 용산 쪽 투자에 대해서 글로 먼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원효로 사가 동후암 쪽에 빌라를 매입해서 투자 목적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보다는 용산공원이 개발이 된다면 도보로 조망도 나오면서 살기 편한 곳에 투자를 생각하고 있는데 요즘 많이 올라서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대표님이라면 용산 어느 곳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분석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투자 금액은 삼억 전후로, 어, 전후반으로 갭 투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송 잘 보고 명절 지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예의 바른 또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어, 용산 투자에 일단 관심이 많으시고요. 현재는 이미 원효로 사가나 동호암 쪽에 빌라를 매입해서 기다리고 계신 상태인데 이쪽보다 이제 용산공원이 개발된다면 조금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 없을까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 어떨까요?
음, 지금 이분이 지금 여기가 여기 후암, 일단 후암동인데요.
음.
이쪽이 동쪽 후암동이고요. 이쪽이 서쪽 후암동이라고 해요. 이게 서쪽, 동쪽, 동쪽 후암동. 이 동쪽 후암동에 지금 물건을 가지고 계시고 투자를 해 놓으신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원효로 청파, 여기 원효로 사가, 이 사가 쪽에 또 투자를 해 놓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용산에만 지금 사실 두 군데로 해 놓으셨는데 또 지금 용산에 지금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음, 근데 지금 그, 이 용산공원이 개발되면은 뭐 상당히 어, 가치가 클 거다라고 어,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음.
근데 아, 제가 조언을 좀 드리면은 용산에 투자하신 건 일단 잘하신 거예요.
네. 음.
왜냐하면은 지금 하나의 흐름이 전체적으로 개발적으로, 재개발적으로 방향이 가기 때문에 어, 잘하신 거예요. 하지만 이게 최선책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원효로 사가는 잘 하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어떤 물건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원효로 사가 쪽은 바로 국제업무지구, 여기가 국제업무지구가 있고 일자리가 크게 생기죠. 여기 용산의 대표적인 일자리가 생기는 곳이에요. 예, 국제업무지구 있고 바로 이쪽은 또 한강이고, 이쪽이 전체적으로 뭐 이쪽 효창동도 역세권 개발 진행하고 원효로 일가 쪽도 역세권 개발 진행하고 전체적으로 다 개발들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잘 하신 것 같은데 사실은 이 동쪽 후암동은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후암동이 본래 동서로 나눠져 있는데 이 동쪽 후암동은 고도 제한이 있거든요.
고도 제한이 뭐냐 아실 거예요. 아마 이쪽에 투자하셨으면은 이 남산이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남산이 있기 때문에 고도 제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본래 칠 층 이상 못 짓는 곳이에요. 이 서쪽 후암동도 사실은 예전에 이미 특별계획구역으로 세 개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어, 정해져 있는 곳인데, 어, 토, 그래가지고 이 건축도 안 되고 이 묶여 있는 곳이에요. 어, 개발구역으로. 가격은 많이 올랐는데 아직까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이유는 여기도 남산에 일단 고도 제한, 조망, 고도 제한을 받기 때문에 이쪽도 높게 못 져요. 이쪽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남산의 고도 제한을 갖다가 풀어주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고도 제한을 풀 수는 없어요.
음.
완화시켜줄 따름입니다. 그러면은 칠 층, 여기 지금 이 동쪽 후암동 칠 층까지 짓는데, 칠 층까지 짓는데 이걸 해줘 봐야 십오 층이겠죠.
음.
많이 해줘 봐야. 이걸 이십오 층, 삼십오 층 이렇게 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높이에 대한 분명히 제약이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는 한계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음.
어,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최선책은 아니에요. 차선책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용산에서, 어, 최선책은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공원 얘기, 공원을 말씀하시는데 공원의 가치는 상당히 큽니다. 이 녹지의 가치는. 근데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게 미국의 센트럴 파크거든요.
음.
뉴욕에 센트럴 파크가 백만 평이 넘는 그런 아주 엄청난 공원이에요. 그래서 가치가 상당히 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집들이 정말 비싼 집들이에요. 근데 거기랑 이 지금 용산하고 틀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거기는 이미 주변이 다 정비가 돼 있어서 아파트고 뭐고 다 정비가 돼 있어요.
음.
엄청 비싸죠. 하지만 지금 용산은 아직 정비가 안 돼 있어서 여기가 정비가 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음.
왜냐하면 거기 주변이 다 아파트로 바뀌든 다 뭔가 바뀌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용산의 가치를 생각하면 안 된다.
음.
그냥 내가 가까우니까 편하게 운동할 수 있다. 이 정도는 되지만 이 녹지 조망의 가치, 녹지, 녹지권의 이 가치, 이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조건 어, 민족공원이 들어오니까 엄청나게 가격이 오를 거다? 그것은 아니라는 거고요.
음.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가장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가 서계 청파동, 이쪽이 서계동이고 여기 밑에가 청파동이잖아요.
음.
이 서계 청파동을 개발하려는 계획이 분명히 용산에 있어요. 어, 서울시에도 계획이 있고. 그래서 이 서계 청파동을 개발한다는 계획이 있는데 청파동도 청파동 이가가 있고 상가가 있거든요. 근데 이가 상가 중에서 어디를 갈 것이냐라는 건데 이가도 어, 결국 언젠가는 개발이 될 거고 상가도 개발이 될 텐데 어디가 빨리 가느냐가 우린 중요하잖아요.
음.
근데 상가 쪽은 이런 그 근린생활 시설들이 많아요.
네.
하숙집도 그렇고.
음.
그래서 그쪽은 아무래도 좀 더 늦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기왕에 투자하려면은 청파동 이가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제가 꼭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왜 꼭 용산에 세 개씩이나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느냐라는 거죠.
네.
항상 우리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그랬거든요, 부동산에.
음.
그렇다면은 뭔가 더 호재가 있고 더 괜찮은 다른 지역으로 뭔가 갈아타기를 해봐야 되는 거지, 무조건 용산에다가 이렇게 막 몰빵을 해놓는 건 안 좋아요.
음.
왜 그러냐면 안 되면 어떡할 거야 또 그 중에. 되겠지만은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지금은 방향성이 많잖아요. 모아타운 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역세권 개발이라고 해서 용적률 최대 칠백 퍼센트까지 주는 데도 있어요.
음.
그런 쪽으로 투자를 해놔야 되는 게 맞는 방향이지, 이렇게 한 군데다 용산에다가 막 세 개, 세 군데씩 해놓는 거는 어, 사실은 올바른 그 투자 방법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재개발 추진하는 모아타운 추진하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어, 역세권 개발 동의서 걷고 있는 데도 있어요.
음.
그럼 그런 쪽에 우리가 먼저 선제해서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음.
그게 정확한 어, 투자의 원칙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굳이 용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청파동 삼 가보다는 청파동 이 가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용산을 생각하시니까 아, 용산 내에서는 어떻게 방향을 잡아봐야 되는, 되는지, 또 근본적으로 왜 용산에만 이렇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냐, 조금 더 다른 지역으로 눈을 돌려봐도 좋을 것 같다.
다른 분들은 용산에 그 하나 가지고 있는 것도 힘든데 일단 <laughs> 두 개씩이나 가지고 계시니까 어, 좀 어, 다른 쪽으로 좀 눈을 돌려보시는 게 훨씬 더 내 재산을 불려가는 재테크 측면에서는 훨씬 더 좋은 선택이다.
음. 그러니까. <laughs> 네. 음.
이렇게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방향을 잡아봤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리 통화하거나 상담을 오시거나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 상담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부디가 해결해 드렸습니다. 부동산 고민 타파였습니다.